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뿅가입니다. 11월 2주차 업데이트 뉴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첫 번째, 아레나 던전 신수의 땅에 지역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새로 추가되는 지역은요, 진혼의 감옥과 심계가 추가되는데 요 마지막 심계에서 보스 몬스터 무아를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2, 신규 잠재력 스펠 4종이 추가됩니다. 고급부터 희귀, 영웅, 전설 요렇게 있고요. 각각 클래스 내성 5%씩 증가하는 잠재력 스펠이 추가됩니다. 업데이트 3, 신화 등급 혈맹휘장이 추가됩니다. 네, 데컨의 증표로 신화 등급 휘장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뭐 확률 제작인지 확정 제작인지 나와 있진 않고요. 데컨의 증표는 레벨업, 업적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4, 노리스의 황금마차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은 11월 12일 정기점검 후부터 11월 26일 정기점검 전까지고요. 출연 시간은 12시, 15시, 19시 하루에 3타임 출연하고 하이네마을 광장에 출연하게 됩니다. 네, 요렇게 판매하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자, 위 이벤트 기간 중에 11월 15일, 16일, 22일, 23일에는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특별한 아이템을 판매하니까 꼭 챙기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판매하는 아이템, 명예코인이랑 뭐 행운의 희귀 정령상자, 각종 주문서들, 네, 이런 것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5, 필드보스의 역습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 11월 12일 정기점검 후부터 11월 26일 정기점검 전까지 일부 보스몬스터의 출현 주기가 2배 빨라집니다. 업데이트 6, 유일 변신 마법인형 획득 기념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네, 유일 버프가 일주일 연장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유일 마법인형이 추가됐다고 해서 뭐 버프가 추가되거나 그러진 않네요. 업데이트 7, 신규 상품 안내입니다. 4주년 찬란한 보급상자라고 해서 이것저것 종합적인 아이템을 파는데요. 일단은 계정당 4번 구매가 가능하고 구성품을 보면 암흑결정 2개, 축복받은 오림의 장신구 마법주문서 2개, 축복받은 오림의 룬마법주문서 5개, 축복받은 혈맹이장 강화주문서 10개, 속성의 기운 선택상자 20개, 4주년 행운 큐브 10개, 신비한 황금주화 50개, 4주년 축제의 증표 1개, 용마석 5000개. 네, 요렇게 다양한 아이템을 4주년 찬란한 보급품 상자라고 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4주년 축복이 깃든 상자입니다. 네, 앞에 4주년이라고 이름만 붙인 것 같고요. 구성품은 뭐 4주년 행운 큐브, 그 다음에 축복이 깃든 연금결정체 상자 50개, 축복받은 오림의 룬마법 주문서 1개, 그 다음에 전설카드 제작증서 1개, 용마석 5000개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스텝 1부터 4번까지 있는 기존에 나왔던 93,500원짜리 패키지인데 구성품만 조금 다른 것 같고요. 여전히 스텝 4에는 신비한 황금주화 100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4주년 행운이 깃든 상자 스텝 상품입니다. 위에서 봤던 축복 상자랑 동일한데요. 안에 구성품이 축복이 깃든 찬란한 연금결정체 5개, 요걸로 바뀌었네요, 여러분. 그리고 요 큐브 안에 구성품이 조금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 자, 다음은 출석 체크입니다. 4주년 성장지원 1번, 2번, 3번에서 3종의 출석 체크가 나왔고요. 성장지원 1번 같은 경우는 매일 혜택으로 큐브가 있고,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만능 충전석 1개, 3번은 이제 건축자재 30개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주요 혜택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일단 4주년 기념 코인이 들어있고요. 스펠 카드를 이제 확률적으로 받을 수 있는, 네, 요런 카드가 포함되어 있고, 1번과 다르게 2번에는 프리즘 상자가 들어있고, 3번에는 이제 최상급 뽑기 카드들이 요렇게 구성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해고로크 엔트월드 전용 4주년 찬란한 보급품 상자 2입니다. 네, 본섭이랑 구성품이 조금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계정당 매주 4번 구매할 수 있고, 구성품을 잠깐 살펴보면 암흑결정 2개, 축복받은 오림의 장신구 마법주문서 2개, 축복받은 오림의 룬마법주문서 5개, 축복받은 혈맹이장 강화주문서 10개, 속성의 기운 선택상자 10개, 4주년 기념 큐브 10개, 4주년 축제 증표 1개, 용마석 5000개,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출석 체크 3종이 여기도 나와 있는데요. 1번, 2번, 3번 똑같이 3개가 나와 있고, 1번 같은 경우는 푸른 보주, 그리고 2번에는 마찬가지로 만능 충전석이 있고요. 3번에는 건축자재 30개가 동일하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주요 혜택으로 이제 스펠카드 뽑기권이 들어있는 것도 비슷하고요. 구성품이 조금 다른데 이제 핵심적인 보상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스펠 코인이 또 구성품으로 포함되어 있네요.
자, 다음은 페일러 월드 전용 패키지입니다. 페일러의 성장지원 상자 스텝 상품 해가지고요. 각인다이아 900개, 봉헌석 파편 10개, 상급 희귀 축복의 가루 50개, 빛나는 방어구 선택 상자 20개, 용마석 3000개, 용사의 코인 13개가 들어있는 스텝 1번, 계정당 3번 구매 가능하고요. 스텝 2에는 계정당 한 번만 구매 가능한데 상급 희귀 축복의 가루 100개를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용마석 3000개가 포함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출석 체크입니다. 네, 페일러의 성장 지원 1번, 2번 요렇게 있고요. 1번에는 상급 희귀 축복의 가루를 매일 하루에 하나씩 주고요. 그리고 주요 혜택으로 영방비 조각, 그 다음에 축복받은 혈맹의장 강화주문서, 그리고 여기 상급 희귀 축복의 가루가 구성품에도 포함되어 있고, 페일러의 성장 지원 2는요, 이제 성장 지원 보급품 상자, 요거를 매일 하나씩 주고, 주요 혜택으로는 여기 1번이랑 비슷한데 봉헌석 파편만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엘릭서 조각이 들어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출석 체크 페일러 오픈 월드 기념 2 출석 체크가 있습니다. 네, 계정당 한 번만 구매가 가능하고요. 매일 혜택으로 엘릭서 조각 5개를 주고, 주요 혜택으로 이거 뭐 7일짜리인가요? 드래곤의 진주가 있고, 뭐 영방비 조각, 알폰스의 황금알, 그 다음에 최상급 이제 명예코인 상자로 보이고, 여기 탈리스만 상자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요렇게 11월 2주차 업데이트 뉴스를 확인해 봤고요. 업적 보상으로 받은 스펠 코인 잘들 갖고 계시죠? 그걸로 신규 잠재력 스펠을 배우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앞으로 받을 또는 이미 받으신 분들은 데컨의 증표로 신화등급 혈맹의장을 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